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면요, 요한은 다시 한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라는 말로 이 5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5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내용이 이제 같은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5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라고 얘기하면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이것을 이제 같이 이렇게 앞뒤로 싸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은 1절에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라고 얘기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사실은요, 이 신앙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전도를 할 때 우리가 어떤 말을 전해야 되는지 굉장히 이제 우리가 난감할 때가 많은데, 사도행전을 보면 아주 심플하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이제 신학교를 가서 교수님에게 찾아가서 제가 전도를 하고 싶은데 어떤 말을 전하면 되냐라고 얘기했을 때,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또 이제 거기 나오는 이제 성도들이 어떻게 전도를 하는지를 좀 살펴봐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전도를 하는 장면을 보면 항상 이렇게 나와요. 사도행전에 보면 2장 36절, 뭐 5장 42절, 9장 22절 다 찾아봤습니다. 제가 17장 3절, 18장 5절, 또 28절에 보면 다 뭐라고 나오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라 가르쳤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밝히 증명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사람들에게 공중 앞에서 증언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 영어로 하면 Jesus is Christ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을 우리가 하도 이제 붙여 쓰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이름인 줄 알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가 이름이고요. 그리스도는 직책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제 양영모 목사님 할 때 목사님이 이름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외국 사람들이 그 이름이 이제 그렇게 두 가지로 쓰지 않습니까? 앞에는 이름이고 뒤에는 성이잖아요. 그래서 뭐 톰 크루즈 하면 톰은 이름이고 크루즈는 이제 성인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가 무슨 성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는 직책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직책을 가졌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그리스도가 그럼 뭐냐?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살짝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히브리어로 그리스도를 번역하면 뭐예요? 메시아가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릴 텐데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메시아, 그리스도, 이 같은 말입니다. 사과, 애플 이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헬라어로는 그리스도예요. 근데 이게 그러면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뭐냐? 그리스도. 한국말로 번역하면 뭡니까? 혹시 아시나요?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냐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스도, 메시아. 메시아도 똑같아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라는 뜻이에요. 메시아라고 하면 구원자다 이렇게 아시는데 그게 아니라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누구라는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이제 보니까 구약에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왕, 두 번째는 선지자, 제사장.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하는 신학적 표현을 씁니다. 예수님이 진짜 우리의 참 왕이 되시고 참 선지자가 되시고 참 제사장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 왕이 하시는 게 뭡니까? 백성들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그러면서 외부에서 다른 적들이 침입해 보면 왕의 지도에 따라서 어때요? 그 외부의 적들과 싸워서 이기는 그런 백성들을 지키는 일을 하는 게 왕이죠. 그리고 또 이제 선지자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를 받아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줍니다. 이게 선지자가 하는 일이에요. 제사장은 뭐예요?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제사를 드리며 백성들의 죄를 사해주는 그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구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들로 활동을 했는데, 이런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의 아주 결정판, 최후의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그 모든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역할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그 분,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이 이 구약에 있는 메시아 사상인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분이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 이 내용이 바로 이 구약에 있는 내용입니다. 메시아가 오신다. 근데 신약의 내용은 뭐냐? 메시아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가 누구냐? 인간 예수, 이 뭐 우리가 AD, BC, AD, 이 기원전, 기원 후를 결정하는 그게 뭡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것을 기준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BC가 이제 Before Christ 해서 그리스도 이전을 얘기하는 거고, AD가 이제 Anno Domini라고 해갖고 이제 주님 이후라는 뜻이거든요. 그게 라틴어로. 그래서 이제 AD, BC 나누는 기준이 예수의 탄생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예수라는 사람이 역사적인 인물이고 이 땅에 분명히 있었던 인간인데 그게 누구라는 거예요? 구약에서 예언했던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이 땅에 오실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약의 내용은요, 굉장히 심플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사람, 얼마 전에 죽었던, 십자가에서 죽었던 유대 청년 예수가 누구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냥 인간으로 끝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라는 것을 증언하고 증명하는 내용입니다.
힘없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망신을 당하면서 십자가에 힘없이 죽은 그 예수라는 사람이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죽어서 그냥 끝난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진정한 메시아로서 등극하셨다. 그 예수는 그냥 사람이 아니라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거죠. 이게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그 단어, 짧은 단어 안에 함축되어 있는 신앙의 고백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내용을 잘 깊이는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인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 교육을 받아요. 그러니까 자기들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어렸을 때부터 이 민족에 있는 어떤 그 구전 문학처럼 전설 따라 삼천리 뭐 이렇게 하듯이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크면서 듣는 내용들이 뭐냐면 유대 나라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그리스도가 올 거야. 오게 되면 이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할 거고 그분은 진정한 왕이 되시고 세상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왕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선지자로 말씀해주시고 그 일을 행하실 거예요. 다윗 같은 존재로 이 땅에 오실 거예요. 이 얘기를 어렸을 때부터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의 항상 그 고민은 뭐냐면 누가 과연 메시아냐, 누가 그리스도냐. 그리스도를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이걸 그리스도 대망사상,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그래요. 메시아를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누가 과연 메시아냐. 이 사람이 메시아라고 그래요. 쭉 따라갔는데 그 사람 아니었어요. 이 사람 메시아라고 해요. 막 자기가 메시아라고. 그쪽으로 쭉 따라갔는데 아닌 거예요. 이게 여러 번 반복이 됐습니다. 근데 도대체 그 메시아는 누구냐? 우리가 계속 기다려야 되냐? 그게 아니라 예수가 바로 메시아다. 이것을 계속 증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이 이 당시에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의 내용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내용도 사실은 이와 같은 거예요. 예수라는 존재가 역사적으로 분명히 이 땅에 살았던 그 인물이 사실은 그냥 인간으로 끝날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굉장히 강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야기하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더러는 뭐 엘리야라고도 하고 더러는 뭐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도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래서 이 고백이 굉장히 중요한 신앙 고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어떤 인간 또 선지자 중에 하나가 아니라 누구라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고백인 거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은 위대한 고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대한 고백을 자기 입술로 한 사람들은 그때 아무나 이 메시아라고 부를 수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를 메시아라고 고백한 이들은 사도 요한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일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낳으신 이, 또 2절에 1절 후반부에 보면요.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낳으신 이는 하나님을 얘기하죠. 사랑하는 자는 그에게서 난 자, 이 형제를 사랑한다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 이웃들, 형제들을 사랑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똑같은 얘기를 또 반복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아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다른 형제들, 신앙을 가지고 있는 형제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2절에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반드시 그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 형제 사랑하는 것으로 이어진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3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라고. 어떤 계명일까요? 형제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당연히 형제 사랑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이게 어렵네요, 힘드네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도 요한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요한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형제 사랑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고 자연스러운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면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하나님을 사랑하는 같은 아버지를 모시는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이 왜 어렵겠냐. 이것은 아주 쉬운 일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마음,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니 세상이 주는 그런 위협과 또한 핍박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은 단순히 예수님이 그 구약에 예언한 메시아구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는요, 모든 나라를 통치하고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유일한 왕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가 메시아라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은 더 이상 로마의 황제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고백이 되는 거고, 세상의 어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6절에서 8절까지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증거를 세 가지로 제시를 합니다. 8절에 보면 그 세 가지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성령과 물과 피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6절부터 8절까지가 사실은 이제 좀 난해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6절에 보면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로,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다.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게 이제 난해 구절인 거예요. 물로만 오신 게 아니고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니 이게 도대체 뭐냐? 그래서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지만 대부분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이 물과 피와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이 증언되었다라는 말은 결국 무엇이냐면 이 세례를, 물은 세례를 말하는 것이고 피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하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 사실이 믿어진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은 쉽게 말하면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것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베드로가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제 복음을 막 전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떻게 할꼬 이런 얘기를 하죠. 이런 고백을 했을 때 베드로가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회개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 세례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포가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죄가 씻겨지게 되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이 사실로 믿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이제 기독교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믿고 예수를 믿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다 알아요. 근데 무엇이 문제냐면 이게 나를 위한 사건으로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칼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역사상에서 일어났던 그 십자가 사건을 나를 위한 사건으로 나에게 믿어지게 하는 일을 하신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각 사람에게 이 구원의 사건을 적용시켜 주는 일을 성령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세례를 베푸는 그 행위 자체만으로는 우리에게 그것이 정말 믿어지고 이것이 나를 위한 일로 적용되어지지 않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화시킬 때 이 사실이 정말 사실로 믿어지게 되고 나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우리 누구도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 없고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리 복음을 들어도 그 사람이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협력하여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야지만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가 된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또 물과 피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해준다라고 사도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부터 12절까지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가장 큰 증거는 이 물과 피, 성령 말고 가장 큰 증거가 있는데 그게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증거라는 거죠. 우리 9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이 가장 큰 증거를 가지고 우리에게 증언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10절의 말씀을 보면 그 증거는 우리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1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생을 주신 것을 보면은 하나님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한 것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그것이다라고 또 말하는 것이죠. 12절을 말씀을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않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렇게 고백하는 자를 통해서만 생명이 주어지고 예수를 고백하고 예수를 통해서만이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이게 나를 통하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꾸 다른 것들을 구하는 거죠. 다른 것이 내 인생을 구원해 줄 메시아, 그리스도인 줄 알고 그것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안에는 생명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해야 됩니다. 예수가 정말 그리스도이시라면 우리가 세상의 다른 것들이 우리의 인생을 구원해 줄 줄 알고 거기에 목숨을 매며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로마의 황제가 그리스도가 아니다. 너희들 앞에 있는 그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 권력자가 그리스도가 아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니까 이것을 믿고 생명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세상에 이길 수 없는 자가 된다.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날마다 고백해라. 이렇게 사도 요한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 사도 요한의 공동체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를 임을 부인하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얘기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거듭 거듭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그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세상과 자꾸 이 교회 또 하나님 사이에 왔다 갔다 양다리를 걸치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우리가 세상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신뢰하지 못하고 그 중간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세상이 나의 삶을 영위해주고 세상이 나의 삶을 붙들어줄 줄 알고 세상에 마음을 두고 거기에 빠져 있는 삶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복된 삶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메시아는 여러 명이 아닙니다. 여러 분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붙잡고 나아가셔서 우리 안에 있는 생명들, 우리 가운데 있는 생명들, 그것들을 끝까지 잃지 않고 붙잡아 우리가 우리 주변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언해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살고, 너희는 다른 것들이 정말 그리스도인 줄, 구세주인 줄 믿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 길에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우리 삶을 통해서 증명해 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아들 안에만 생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